6번 문제는 그림을 보면 이 그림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삼각자 1이랑 삼각자 2 있지. 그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겹쳐져 있어서 헷갈릴 수 있지만 그냥 따로따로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제일 처음에 우리 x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이 삼각형을 볼게요. 이게 삼각자 1이었죠? 기억나요? 네, 여기가 45도, 45도, 90도가 나온 거니까 얘네가 삼각자 1이에요. 그럼 얘네를 가지고 우리 이 x를 구하고 싶은데 이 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그치, 여기가 45도인 걸 이용을 하면 되겠지. 뭘 이용하면 될까? 사인을 한번 이용해보자. 사인 45도는 뭐였어요? 이게 바로 튀어나와야 돼. 2분의 루트 2였죠. 그죠? 근데 얘가 지금 여기서 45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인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빗변 분의, 그렇지, 여기가 높이잖아. 요게 밑변이고, 그지? 요게가 높이잖아, AB가. 그러니까 빗변분의 X가 돼야겠죠. 요 X는 어떻게 구해요? 딱 안 보이는데요. 네, 얘네들 푸는 방법은요. 얘네 X자로 곱해주시면 돼요. 왜 X자로 곱하냐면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했을 때 그 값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. X자로 곱해보면 2x가 루트 2 곱하기 루트 6이 되겠죠. 그럼 X는요, 2분의 루트 12가 됩니다. 루트 12는 2루트 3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고요. 약분했을 때 루트 3이 되겠네요. 됐나요? 네, 이거 똑같이 비율로 이용하셔도 돼요. 비율이 뭐였어? 우리 기억나 얘네? 어떻게 됐었는지? 1대 1대 루트 2였어. 기억나요? 그러니까 1대 루트 2가 x 대 루트 6이랑 똑같은 거죠. 그럼 루트 2x가 루트 6이 되는 거고 x는 루트 2분의 루트 6이니까 루트 3이 되겠네요. 이렇게 푸셔도 돼요. 그 두 가지 방법인 거야. 사인을 이용해서 풀던지 비율을 이용해서 풀던지. 됐나요? 네. 그럼 두 번째, 이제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거를 봐야 할까요? 그쵸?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삼각형을 좀 지워보고 이번엔 이 삼각형을 기준으로 봐야겠죠. 즉 삼각자 2랑 같은 거였네요. 삼각자 2랑. 그럼 얘는 이쪽으로 넘어와 볼게요. 얘네 보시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생긴 거죠. 여기가 30도야. 생긴 거 조금 달라. 원래 우리가 계속 그렸던 건 60도가 30도 자리에 있었었어. 얘네 루트 6이고 여기가 y네요. 그럼 이번에는 탄젠트를 써볼게요. 왜? 빗변이 안 나와 있으니까 탄젠트 쓰는 게 좋겠지? 탄젠트 30도는 루트 6분의 y. 근데 탄젠트 30도가 얼마라고? 그렇지, 루트 3분의 1이죠. 그럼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돼? X자로 곱하면 돼. 그럼 루트 3y가 루트 6이 될 거고요. Y는 루트 3분의 루트 6. 그럼 약분하면 루트 2가 되겠네요. 끝!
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비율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일 짧은 게 1이었어. 그 다음에 빗변이 2 루트 3이었죠. 여기로 몇 곱했어? 루트 2 곱했네? 그럼 여기도 몇 곱해야 돼? 루트 2 곱해야 돼. 다시 비율로 한번 써보면 1대 루트 3은 y 대 루트 6. 그럼 루트 3y가 루트 6이 되니까 y는 똑같이 나오죠. 루트 3분의 루트 6, 루트 2가 되겠네요. 같은 거야. 얘도 마찬가지로 탄젠트를 이용해서 푸는 게 첫 번째 방법, 두 번째 방법은 비율 이용해서 한번 풀어본 겁니다. 두 개 다 적용 가능하셔야 됩니다.